안녕하세요. 29라운드 K리그 판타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카드부터 한번 뽑아볼게요. 네, 아무래도 제가 픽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좋은 카드가 있느냐. 지난번에도 한번 뽑았을 때 뭐 김영권도 그렇고 상당히 좋은 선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운빨이 계속 될지. 먼저 8월 폼 미쳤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29,900 판타지 포인트가 필요한 그런 카드 팩인데 그래도 확률이 높거든요. 조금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지. 네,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구매하기 두 장을 한번, 두 팩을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자, 구매하기 고요. 라커룸으로 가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개봉하기 합니다. 미드필더 좋아요. 수비 싫어하는 거 아닙니다. 네, 미드필더가 좋습니다. 공격수랑. 자, 갑시다. 에이스. 맹성웅 선수 나왔습니다. 요새 폼 좋죠. 베스트 폼. 맹성웅 선수 저희 팀에 오신 거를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한번 또 라커룸 가서 뽑아보겠습니다. 개봉하기 공격수 한번 가보시죠. 공격수 미드필더 괜찮아요. 미드필더 좋습니다. 자, 국대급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나와라. <laughs> 와우, 와우. 월드컵을 사실상 확정을 했죠. 이번 2연전에서 사실 옌스 옌스 하지만 저는 가장 큰 발견은 김진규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김진규 선수가 저희 품으로 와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진규 선수, 맹성웅 선수 사실 전부 같은 팀 소속인데 두 선수가 이제 저희 팀에 왔고 조금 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조금 포인트도 있고 킥도 제가 매일 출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1포인트, 1킥, 그리고 경기장 갔을 때 출퇴근 도장도 찍고 있기 때문에 유니크 팩으로 한번 50킥짜리를 한번 두 개를 한번 뽑아보죠. 100킥 좋아요. 또 이제 모으면 되니까 내일부터. 자, 구매하기 너무 많이 지른다, 그죠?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카드 팩 개봉. 강민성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다시 다음 개봉하기. 장준영 선수 축하드립니다. 베테랑이죠. 자, 조금 더 한번 해볼까요? 이게 맛이 있구만. 계속 해야 되겠다. 이번에는 킥 남은 거 <laughs> 얼마나 15킥 안 되는구나. 10킥까지 두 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구매하기 들어가서 자, common 팩으로 누가 나올지 한번 딱 로또가 터질 때도 있거든요. 최현우 선수. 저 주말에 안양 가는데 멋진 활약 기대합니다. 다음은 김대우 선수. 별명이 뭐였더라? 곰이었는데, 그죠? 그 강원도에 딴 어떤 곰이었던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로드리와 같은 어떤 체격과 그런 포텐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김대우 선수까지도 이렇게 뽑았고, 오늘은 유독 미드필더를 좀 많이 뽑은 것 같습니다. 네, 이 54,000 포인트, 판타지 포인트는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너무 탕진을 하면 뭐 탕진 잼도 있지만 나중에 앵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아꼈다가 다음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마이팀 가기 전에 한번 랭킹을 한번 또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저는 뭐 평탄합니다. 265위. 뭐 이거 총 몇 분이 게임을 하는, 이거 275위까지는 아니겠죠? 네. 한번 볼까요? 몇 위까지 있는지. 1334위까지 있네요. 그럼 제가 상당히 좀 위에 있는 거예요. 중간고사로 따지면 평균 80점 정도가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조금 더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마이팀으로 들어가서 자, 팀 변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정부터 한번 열어보죠. 강원 서울전, 포항 울산전, 전북 대전전. 이번 라운드는 뭔가 전력이 좀 비슷한 팀끼리 토요일에 많이 좀 뭉쳐있고, 14일에는 안양 제주전, 약간 분위기가 다른 두 팀이고, 김천 대구전, 대구가 과연 김천까지 물어뜯을 수 있을지가 포인트가 되겠고, 14일에는 수원FC와 광주, 어떻게든지 많은 골을 넣으려고 하는 수원FC와 어떻게든지 골을 안 먹으려고 하는 광주의 싸움, 요것도 창과 방패의 싸움이 되겠네요. 재밌는 흥미거리가 좀 있어 보이는데 뭐부터 하면 좋을지. 일단 수원FC 같은 경우에 사박 선수가 돌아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득점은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어디가 과연 득점이 안 나올까? 자, 한번 보시죠. 전북 대전, 대전의 화력, 전북이 홈이죠. 포항 울산, 울산이 수비는 안 좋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공격이 있다는 점. 강원 서울, 서울이 지금 15경기 연속 득점을 하고 있다는 말이죠. 근데 강원이 최근에 무실점 어떤 비율이 상당히 높다는 점을 포인트로 잡았을 때 강원을 한번, 네, 골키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래도 최근에 흐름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거죠. 박청효 선수 아마 처음 뽑는 것 같습니다. 박청효 선수 일단 골키퍼로 넣고 싶고, 제주가 지금 유리 조나탄 선수가 빠지기 때문에 득점에 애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비 중에 한 자리는 저는 안양 선수를 한번 넣고 싶은데, 자, 전체 구단으로 가서 안양에 토마스 선수가 아마 토마스 아주 좋은 선수죠. 토마스 선수를 하나 넣고 싶고요. 전북도 한번 하나 넣고 싶습니다. 전북도 나이를 잊은 듯한 활약을 펼치는 전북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박진섭 선수는 이번 라운드에 빠집니다. 박진섭 선수 빼고 홍정호 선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수비 박찬용 선수 대구전 세징야가 있기 때문에 아주 무실점을 아주 바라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다는 점에서 한 자리 정도는, 근데 강원도 사실 화력이 좋은 팀은 아니거든요. 최근 4경기 중 2경기가 지금 무실점이기 때문에 서울 이게 탁 0대0 나오면 좋겠다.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 서울 야장 가야죠. 그래도 풀백 같은 경우에는 누구로 할까요? 대구, 김천. 김천이 조금 땡기는데 김천을 한번 볼까요? 누가 있는지. 김천, 박승 선수는 포항이죠. 오인표 선수는 몸 상태가 좋지 않고 조현택, 최혜훈, 뭔가 포인트를 올릴 만한 선수는 딱히 보이지 않네요. 수원FC 한번 느낌이 좀 온다. 수원FC 느낌. 수원FC의 이용, 이시영, 이지솔. 이선 선수는 이번에 경고도 쪽으로 빠지죠. 이용 선수 한번 갈게요. 네, 이용 선수 한번 가고, 자, 됐습니다. 미드필더는 이동경 선수가 이 미국 원정 다녀왔지만, 그럼에도 이동경 선수는 그대로 두고 싶고, 김진규 선수는 폼이 미쳤죠. 근데 고승범 선수가 뭐 출산도 그렇고 100% 활약할지는 좀 미지수라는 점이 좀 걸립니다. 여기는 좀 바꿔볼게요. 지금 강상윤 선수도 부상 중이기 때문에 전북에서는 따로 고르지 않고 정승원도 있고 포항 한번 가볼까요? 포항의 미드필더 오베르단 선수 한번 가겠습니다. 네, 이 경기가 지금 울산 흐름 봤을 때 울산이 아주 유리해 보이진 또 않거든요. 네, 여기에 또 윌리안 선수가 몸 상태가 살짝 좋지 않다고 하니까 윌리안도 한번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전북으로 가서 대전전 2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는 전진우 선수를 다시 한번 부를 때가 됐습니다. 여기에 세징야는 그대로 좀 두고 싶고, 조르지보다는 공격에서 그래도 복귀한 사박 선수 한번, 사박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박이 최근에 가장 폼이 좋다고 보기 때문에 사박 선수로 이렇게 한번 꾸려보겠습니다. 백업은 마테우스 선수는 뭐 공격 포인트 충분히 만들 수 있어서 두고, 주민규 선수도 그대로 두겠습니다. 에릭 선수 뭐 그대로 두죠. 뭐 교체 선수들도 다 출전이 유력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전진우, 세징야, 사박 쓰리톱에 이동경, 김진규, 오베르단 쓰리미들, 토마스, 홍정호, 야잔, 이용 포백에 박청효 선수가 지금 골키퍼를 맡겼는데 결장한 선수가 없겠죠. <laughs> 근데 한번은 결장한 선수들이 있어갖고, 그리고 마테우스, 주민규, 에릭 선수 백업으로 이렇게 깔겠습니다. 자, 저장하기까지. 근데 29라운드도 재밌는 라운드가 되길 바라겠고, 무엇보다 제가 픽한 선수들이 모두 다 대박 나서 제가 한번 큰 점수 한번 따서 분위기를 한번 띄워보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